사람이 진짜 없음.
아, 왜 이래 못 산 거야?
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 뭐야?
풍선이요, 풍선.
풍선? <laughs> 놀이기구 못 타?
아니, 잘 타요. 근데 이제 자이로 스윙 같은 거 타면 이제 고리 물려서.
해성특, 나 해성특급. 또 해? 어, 해성특급 어때?
아, 해성 특급 좋아요.
나 제일 좋아해.
네.
저 못 타요. 아예 못 타.
근데 오늘 탈 거죠?
아니요? 저 못 타요. <laughs> 제일 먼저 못 탈 거야?
알려주러.
우리 포즈 뭐 하지? 오케이. 아, 제일 뒤에서 멀리 떨어진 사람 한 대 맞기.
좋아.
그래. 내가 볼 때 얘 귀에 붙이지도 못할걸? 이 몸이?
표정해야 돼, 표정?
야, 이거 가능? 이거 가능입니까, 이거?
이거? 이거? 이거?
무서워서. 이거 못
야, 주머니에 뭔가. 뭐야? 다시, 다시.
아, 되긴 되는 거야?
그니까, 되긴 되는 거냐?
마스크 안전바 검사 시작합니다. 차 원하시는 분 지금 말씀해 주세요. 운행 도중에 하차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. 제가 지나갈 때 꼭 말씀해 주세요. 출발합니다.
아, 수민이가 좋아하는 거 안 해주셨어.
야!
어우, 야.
8, 9. 뭐야? 아, 너무 빨리 눌렀나 봐, 또. 아, 짜증나.
<coughs> 아, 목 아파.
그니까. <laughs> 우리 아틀란티스의 모든 걸 다 썼다.
어두워졌네? 두 번째 떡!
두 번째 떡입니다.
우와.
콩꼬물, 콩꼬물 뭐 그런 거예요.
맛있겠다. 콩고물 뭐 그런 건가요?
콩꼬물 영양떡인지 콩고물.
짱이다. 잘 샀다. 맛있어 보여.
공주떡.
<laughs> 진짜. 그 뭔데?
이거 아닌 것 같아. 하나, 둘, 셋.
짠.
오, 대박.
자, 1탄 멈출 때까지 천천히 해주시고요.
기운을 모아서.
탕탕 해야 돼.
<laughs> 말이, 야, 말이 쉽지. 야, 얍.
시간 멀었다. 간다, 간다.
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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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하나.
아, 진짜 미쳤나 봐.
야, 프렌치 Revolution, French Revolution, French Revolution.
되겠니?
쉣.
신발.
아.
번호는 나한테.
대박.
이게 마지막이래.
아, 진짜?
여기까지만 받자라고 했어.
어. 안녕. 재밌게 놀았다. <laughs> 머리가. 우리 언제 또 올 거야? 내년 이맘때? 할로윈 때 오자.
좋아. 코스프레 하고 오자.
그래?
좋아.
안녕. 우리는 회 먹으러 갈 거야. 호이. 호이. 자, 오늘의 메인 이벤트.
얘들아, 이거 알아? 다슬기?
알지, 알지. <laughs> 역할 배분.
아니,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누가 먹고 있어.
은하 먹는 역할이야.
알았어. 바로 넘어갔어. 자, 봐봐.
음.
자, 여기 포인트는 얘 기울여. 그 다음에, 여기서
기울여? 야, 너무.
이게 망한 것 같아.
어때?
내가 잘
소주야?
근데 이게 원래 진짜 꿀맛이 나야 돼.
왜 꿀맛이 나?
차라리 꿀맛 난다고 할 것 같은데. 한 번에
첫 표정을 봐야 돼, 첫 표정.
아, 그냥 소주야? 아, 실패. 이것도 실패.
미쳤다.
맛있겠다.
그러니까 나도 옛날에 먹었던 그 별로였던 그 정도는 아니야.
맛있다.
네.
이게 뭐지? 이게 무슨 생선이지?
이슬이 머리.
<laughs> 은하머리 아니었어?
근데 이게 더 먹을 게 있어, 익히면?
근데 이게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아.